자, 지금 힘으로 꺾나요? 자, 지금 힘으로 꺾나요? 자, 지금 힘으로 꺾나요? 힘으로 꺾나요? 자, 자, 자.
야, 대박.
야, 대단합니다. 양 선수에게 박수. 추성훈 선수.
자, 파란팀 승!
아, 대단하다. 야, 대단하다, 대단해. 야, 이건 정말. 와, 이건 올림픽 같았지 않았어요, 지금? 정말 제가 수많은 연예계의 많은 실험들을 봤지만 손에 꼽히는 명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두 선수가 약 5분여 동안 힘을 겨루다가 둘의 힘이 뭉쳐지면서 에너지가 극강에 달했을 때 서로 기술을 했는데 그 기술을 받아서 추 선수가
그걸 이시영 선수가 본인한테 쓴 거죠?
누구한테요?
이시영 선수가 본인한테 쓴 거.
이시영 선수가 안다리로 본인을 넘긴 거죠. 지금 검색어 뜨고 있네요. 하하 안다리, 이시영 안다리에요, 이시영.
유재석 96 1위, 1위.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야, 이거 사는 거네. 딱지 어때? 딱지 어때?
자, 안녕하세요. 저희 럭셔리 딱지 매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용적인 딱지부터 저 최고급 딱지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자, 반품이나 환불 안 되니까 신중하게 네, 딱 1인당 딱 하나씩만 할 수 있습니다.
딱 하나씩만 살 수 있나요?
1인당 하나요?
인당 하나요?
어? 인당 하나씩 다 사야 돼요? 1인당 하나 사야 되면.
야, 화딱지, 화딱지, 화딱지.
자, 만지면 사야 됩니다.
아, 이걸 누가 사요? 아이스 딱지를.
화딱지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저는 알딱지를 내가 고를게요. 코딱지는 아예 가망이 없으니까.
이거
이게 합치면 얼마예요? 4,000원.
이게 벌써 4,000원이야. 500원짜리 하나 사야 돼.
나 패션 딱지 살래요. 그럼 제가 패션 딱지 할게요.
오케이. 딱지가 좋아.
무조건 가져가야 돼.
그럼 나는 물딱지 할래.
그럴래요?
물도 주는 거예요?
네, 같이. 충전기 같이 줘요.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보고 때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워, 지워.
아니, 물딱지가 쉽지 않아.
아니야, 그렇지. 아, 왜 내가 나도 여러
야, 근데 물딱지로 넘기기도 쉽지
네, 물 여기다 놓을게요. 여기다가 우리가
내 딱지는 패션 딱지! 딱지!
아무것도 있지 않지만 절대적인 위력을 가지고 있는 막딱지.
바닥에 짝짝 달라붙는 내 딱지는 절대 넘어가지 않는 물딱지.
이 능력을 정말 다코스.
자코스. 일단 하나. 일단 하나.
아, 지금 노래잖아.
아, 두 개 다 노라고?
좋아. 너의 영혼을 심호흡해, 심호흡해. 너의 영혼을 다 뿌려버려.
아, 지금.
오, 됐다. 시영아, 시영아.
다음번에 넘길 수 있겠다.
아, 오빠 뭔지 알겠어.
얘기 안 할게.
패션 딱지, 널 믿는다.
하야, 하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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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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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로.
좋아, 좋아.
바로. 그렇지.
난 나한테 안 돼.
그렇지, 그거야.
예.
그렇지. 하야, 그거야.
야.
하야, 너 지금
날라간다, 날라간다.
와,
키가 크니까. 스케치북 딱지의 위력! 보여주겠어! 보여주겠어!
그냥 해라.
그렇지! 됐어. 그렇지! 됐어. 센스가 없다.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정확히 중앙만 맞추면 돼, 중앙.
중앙?
나 정말 붙는다. 정확히 중앙에.
너무 우리 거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우리 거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대박.